올해로 연기 생활한 지 이십 년 되는데 영화에선 상 처음 타봅니다.
연기에 목마른 한 배우의 고백.
그리고 이 상은 하늘에 계신 저희 부모님이 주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받은 상은 단 하나였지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는 배우였다. 누군가의 연인이 되어 한없이 따뜻한 눈빛과 사랑을 전하던 순간.
아니, 내가 못하는 게 뭔가 이게 너무 궁금해. 메리 크리스마스.
이쪽인데요.
행복한 웃음이 묻어나던 순간.
사랑 따윈 필요 없어.
차가운 악인의 가면을 쓴 순간이 모여 비로소 완성된 배우.
특별히 난 악역이다, 선한 역할이다 내 기준이 없는 것 같아.
불꽃처럼 살다 떠난 천생 배우 고 김주혁의 영화 속 순간들을 함께 추억해보자.
응? 드디어 출판사 만났어. 내가 진짜 작가가 됐단 말이야.
진짜 배우를 꿈꾼 그의 첫 영화, 대사마저 기뻤다.
어서 네 여자를 죽여달라고 해. 말 한마디면 끝나잖아. 뭘 망설여.
끊임없이 맞는 소심하고 약한 역할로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그.
영화 같은 데서 보면 유치하잖아. 출구 게이트 앞에서 울고 껴안고.
카메라 빙빙 돌고?
맞네.
어느덧 감성 가득한 로맨스 배우로 거듭났다.
잠깐만. 너 사랑한다.
어, 오빠 안녕하세요.
어, 안녕.
소심함과 과감함을 오가는 멜로 연기로 한국의 휴 그랜트라 불리던 고 김주혁.
주란 씨.
그가 유난히 어려워한 연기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내일 해야겠다.
안 해! 안 해! 안 해!
바로 키스씬이었다. 수많은 키스씬을 연기했지만 항상 수줍은 미소만을 남긴 그를 배우들은 이렇게 기억했다.
처음에 만났을 때 굉장히 낯도 많이 가리시고 되게 내성적이셨는데
좀 애교 섞인 모습들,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들 때문에 많이 긴장도 덜하고.
상대를 빛낼 줄 아는 그는 누구와 만나도 최고의 호흡을 보여주었다.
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. 남다르게 임팩트 팍!
그의 연기엔 웃음도 함께했다. 영화에서 보여준 조금은 짠하고 허술한 매력.
별.
언제든 스스로를 내려놓던 그.
방 바꿔달라고 하셨죠?
그럼에도 쉽게 풀리지 않았던 그의 목마름.
제가 뭐 로맨틱 코미디나 뭐 그런 장르를 많이 해, 해서 다른 쪽도 갈증이 많이 있었고.
음.
오랜 시간 묵혀온 갈증을 해소할 수 있었던 그의 선택은
당신보다 잃었어!
과감한 변신이었다. 그만의 방식으로 완성한 사이코패스 남도진과
네가 먼저 날 죽이려고 했잖아! 사실대로 말해! 사실대로 말해!
악인을 넘어서 혁명가가 된 냉혈한 차기성.
나는 나의 숭고한 계획을 막아서는 안 됐어!
그 결과
공조 김주혁 씨.
오랜 노력은 인정받을 수 있었다. 그가 남긴 수많은 장면 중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돌아보면
우리 헤어지자. 감기 들겠다. 얼른 들어가.
관객들은 짧지만 덤덤한 이별의 순간을 가장 사랑했다.
그 감정을 얼굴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분위기로 보여주는 게 더 마음이 아프고 절절했던 것 같아요.
딸을 잃은 슬픔을 마치 어린아이처럼 쏟아내는 이 장면 또한 다시 보고 싶은 그의 명연기.
뭐 연기자니까 좋은 연기자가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. 훗날 사람들이 참 저놈 잘 살았다라는 얘기 듣고 싶어요.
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잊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
마흔여섯. 연기를 사랑한 한 배우의 짧은 생이 가슴 아픈 건 그가 남기고 간 아름다운 순간들 때문일 것이리라.
오늘은 여기까지.
우리는 그를 기억할 것이다.